Put on my red heels and did my hair. Waited up all night 'cause I thought you cared.
안녕하세요. 오늘 만우절인데 제가 또 라벨영에서 새로운 제품을 받았어요. 이 제품은 아직 포장도 안 뜯어봤어요. 깜짝 놀랄만한 디자인이라는데 한번 볼까요? 자, 이게 오늘 이제 리뷰할 제품이에요. 그때처럼. 포장이 범상치 않죠? 열어볼게요. 짠! 소주 같죠? 이거 소주 아니라 스킨이에요. 제주도 산소수 그때처럼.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그때 그 피부처럼. <laughs> 디자인이 굉장히 참신하죠? 모 소주를 생각나게 하는 디자인인데 이게 이름이 라벨영 쇼킨 소주 스킨이라고 해요. 세안 후 바로 사용하는 제로스텝 모공 클리닝 토너로서 피부의 모공, 개기름, 블랙헤드를 케어해줌으로써 깨끗한 청정 피부로 가꾸어주는 것이 가장 큰 특징. 피부 정화에 좋은 제주도 산소수가 세안 후에도 남아있는 모공 속 각종 노폐물을 구석구석 깨끗하게 닦아내고 상쾌한 쿨링감으로 답답한 모공의 숨통을 열어주어 맑고 생기 있는 피부로 가꾸어줍니다. 또한 민감하고 예민한 피부도 순하게 사용 가능한 약산성 pH 제품으로 피부결을 매끈하게 정돈하여 산뜻하고 촉촉한 피부로 가꾸어줍니다. 왜 요즘 코로나 많이 확산되면서 사람들이 장난으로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우리 소주를 마셔가지고 이 인체 내부를 소독을 하자. 그런 소독 효과가 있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 범상치 않은 디자인만큼 효능도 굉장히 기대가 큽니다. 그럼 세수하고 올게요.
네. 어제 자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제 세안을 했지만 피부는 밤사이에 신진대사가 활발해져가지고 이렇게 노폐물 등이 이렇게 밖으로 나온대요. 그러면은 이제 세안도 했지만 완전히 이제 소주 아니죠. 스킨이죠. 스킨으로 피부의 노폐물들을 깨끗하게 정리해주는 거예요. 아무리 봐도 이거 마시고 싶게 생겼어. 이렇게 스킨을 쓰면은 상큼한 자몽향이 올라와요. 마치 자몽의 이슬 같아서 자꾸 마시고 싶어진다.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꼼꼼하게 닦아줍시다. 저 스킨이 무려 놀랍게도 7가지 효과가 있다고 해요. 물론 스킨으로도 쓸 수 있지만 여기 설명서를 보면요. 잠시만요. 설명서 찾아갖고 올게요. 기본적인 효과로 모공 청정, 블랙헤드, 피지 케어, 피부 진정 효과가 있어요. 여기에 좋다고 하고요. 기능으로는 클렌징 워터, 토너 워시, 기초 토너, 그리고 닥토 사용법, 칠스킨법, 스킨팩, 미스트. 기능이 굉장히 다양하죠. 또 효과로는 노폐물 제거, 각질 정돈, 피지 조절, 피부결 정돈, 피부 진정, 수분 공급, 쿨링감 선사. 이렇게 썼던 화장솜 보시면은 이게 좀 피부에 노폐물들이 이렇게 스며서 나온 것 같아요. 피부가 한결 산뜻해지고 모공 안까지 정리된 느낌이에요. 그럼 이제 기초 스킨 마쳤으니까 다른 이제 계속 스킨케어 하고 있을게요.
Put on my red heels and did my hair. Waited up all night 'cause I thought you cared.